자, 점화식 중에서 이제 가장 그 비중이 좀 높은 점화식인데, 어, 얘네들은 자, 다음과 같은 꼴로 변형한다 그랬어. 그쵸? 변형한다. 음. 이건 뭐 마이너스로 나와도 되고 플러스로 나와도 되고, 선생님은 그냥 습관적으로 플러스로 나와요. 왜냐면 마이너스 놓고 좀 실수하는 경우가 가끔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이 어, 이거 이제 어떤 분들은 이렇게 가르칠 거야. 요거를 이제 알파로 놓고 알파는 뭐 P 알파 플러스 Q 이렇게 이렇게 놓는단 말이야. 이렇게. 그래서 이제 이걸 넘겨서 이제 뭐 알파 값을 구해내서 푸는 어떤 그런 방법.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지금. 어. 근데 그거 조심해야지. 그거 잘못하면 큰일 난다고. 자, 일단, 음, 여러분들이 그 여기를 한번 보세요. 얘는 그 이런 형태로 변형을 했을 때 쉽게 풀려요. 이런 형태로 변형을 안 한다, 어, 안 한다고 해서 못 푸는 건 아닌데, 이런 형태로 변형을 하면 좀 쉽게 풀려. 자, 어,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이런 게 있다고 칩시다. 이렇게. 어, 이런 꼴에 지금 점화식이야. 그러면 나는 이걸 이렇게 놓거든. 이렇게. 이렇게. 자, 보세요. 요거 어디 있어? 여기 있어. 지금 나는 이 식을 변형한 거니까 위 식과 아래 식은 똑같아야 돼. 이에이엔 여기 있죠. 여기, 여기 이 알파. 넘어오면 얼마? 마이너스 알파. 그 값이 얼마가 되면 되는 거야? 삼이 되는 거야. 그럼 알파 값은 얼마? 삼이죠. 그죠? 그래서 에이엔 플러스 일 더하기 삼은 이에 에이엔 더하기 삼 이렇게 돼요. 그러면 이때 요 놈을, 자, 같은 규칙이죠. 에이엔과 에이엔 플러스는 같은 규칙의 전항과 후항 사이, 후항인데 거기다 일정한 수를 같이 더했어. 그래도 여전히 그게 수열이 된단 말이지. 예를 들면 일, 삼, 오, 칠, 구강 등차 수열이잖아. 그죠? 여기다 일 더하면 이, 사, 육, 팔, 십이 되는 거야. 이걸 에이엔이라고 보고 이걸 에이엔 플러스 일이라고 본다면, 자, 걔도 또 역시 수열이 된다고. 일정한 수를 같이 더해나가면. 맞아? 그 개념으로 봐서 선생님이 이건 n번째로 항으로 보는 거고 n 플러스 일 번째 항으로 보는 거. 뭐 비엔 치환하고 그거 자식 할 것도 없어요. 그럼 n번째 항에 이를 곱해서 n 플러스 일 번째 항이 될 거니까 n번째 항은 n번째 항은 첫 번째 항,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첫 번째 항이지. 첫 번째 항에 공비가 이인 등비 수열로 이렇게 볼 수 있잖아. 이렇게. 그렇지. 그래서 에이엔은 에이원 플러스 삼에 이의 엔 마이너스 일승 빼기 삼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일반항을 구해줄 수가 있다고. 그죠? 변형을 통해서 등비 수열로 유도가 가능하단 말이야.
그럼 만약에 저거를 그럼 마이너스로 하면 안 됩니까? 되죠. an 플러스 일 마이너스 알파는 이의 an 마이너스 알파. 자, 이때 요거 여기 있고 요거 여기 있으니까 이번엔 마이너스 이 알파가 플러스 알파랑 만나서 삼이 될 거니까 알파 얼마 하면 돼요? 마이너스 삼 하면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다시 마이너스 삼을 집어넣으면 이렇게 되는 일이 벌어지는 거지, 그치? 그럼 어때? 결과적으로 같은 거 아니야? 맞아요. 어, 결과적으로 같은 거야. 지금 말씀드린 방법을 익혀야 되는데, 이제 이거, 이거 봐봐. 이거를, <clears throat> 이 값을 알파로 놓고 이제 이런 편법 풀이가 나와요. 아, 그러니까 여기다 갖다 집어넣으니까, 여기다 집어넣으면, 이게 나오거든. 뭐, 그럼 이게 훨씬 편리하네? 그게 아니라, 여러분이 이게 꼼꼼히 유심히 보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이 굉장히 많어. 선생님이 그 현장에서 보면. 그러면 이거를 더하기, 어떤 책에선 더하기, 어떤 책에서 마이너스 이렇게 돼 있으면 막 헷갈린단 말이야. 시험 보다 보면은, 이거를 여기를 이렇게 플러스로 만들어 놓고 식을 세웠는데, 이걸 갖다가 여기다 대입하면 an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삼이 돼버려. 그렇지? 무슨 얘기냐면, 그 간혹가다 이제 옆에서 선생님들이 이렇게 해서 얘를 빨리 구하는 법을 알려주시는데, 그때는 여기가 반드시 마이너스인 식을 세워야만 여러분들이 어, 정답이 된다는 얘기야. 그렇지 않고 플러스로 놓으면 답이 오답이 돼버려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플러스라든 마이너스라든 실제로 자기가 얘랑 원래 주어진 식을 비교하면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굳이 여러분들이 이걸 이렇게 놓고 풀지 않아도 상관은 없다 이거지. 물론 이게 편리하게 생각해서 하셔도 좋은데 안 하셔도 된다는 얘기야. 이해돼? 자, 근데 이제 또 이렇게 푸는 방법도 있지만 또 이, 이런 식으로 푸는 방법도 있어. 자, 보세요. 관계식을 이 에이엔 플러스 삼이라 그랬지. 이렇게 주어지면 항 하나를 이렇게 키워요. n항과 n 플러스 일항 사이의 관계식이 이르면 n 플러스 이항과 n 플러스 일항 사이의 관계식도 이를 거라고. 그치? 그리고 얘를 빼봐. 이렇게. 이렇게 빼면 이런 일이 벌어지지. <clears throat> 그럼 이게 사실은 이게 계차거든, 계차. 계차끼리. 근데 이게 뭐야? 이게 n번째 계차예요. 이게 n 플러스 일 번째 계차라고. n번째 계차와 n 플러스 일 번째 계차가 등비 수열을 이루는 거야. 뭐 이렇게 어려운 풀이를 합니까? 그게 아니라 이것도 어, 의미가 있다. 그죠? 가끔 이 변형을 물어보기도 하기 때문에. 그럼 어쨌든 간에 n번째 계차가 얘잖아요. 그죠? 그럼 첫 번째에다가 일 집어넣었다는 얘기지, 그지? 공비 이의 엔 마이너스 일승을 곱한다고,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요 식에서 어, 어, 에이원을 문제로 안 줬으니까 그냥 A, 에이원을 이라고 줄게, 에이원을. 그럼 에이투는 얼마가 돼? 오가 되지, 오가, 그지? 이렇게 줄게. 그러면 이제 오 빼기 일이니까 얘 얼마? 사. 어, 사에 사 곱하기 이에 엔 마이너스 일승. 뭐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러면 얘는 또 다시 뭐가 되는 건 또 계차 수열이 돼, 계차. 그지? 여기서 축차 대입 또 하셔도 되고, 축차 대입을 또 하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바로 일반항으로 이렇게, 이렇게 가셔도 돼요. 계차 수열을 알려드렸으니까. 이렇게. 그럼 에이원이 일이고, 네 배 등비수열의 합이잖아. 그지? 어. 항수, 이렇게. 이거 이의 제곱이니까. 이렇게 풀어낼 수가 있겠지, 그치? 맞아요? 어. 그래서, 어, 요러한, 어, 그, 방법들을 설명을 해드렸는데, 이 점화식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게, 이게. 이게. 어, 시험에 매우 잘 나와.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제 황제 점화식이라고까지 할 정도로 시험에 잘 나오는 점화식인데, <clears throat> 풀이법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가. 어, 자기가 또 일일이 숫자를 대입하고 싶다. 뭐 그것도 가능하겠죠, 그죠? 근데 매우 복잡해질 수 있으니 지금 알려드렸던 방법들 꼭 숙지하시기 바랍니다.